안녕하세요. 혼자서 가는 자유여행을 좋아하며 캐나다에 살고 있는 심심한 탱자입니다. 이탈리아의 나폴리 하면 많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삼 대 미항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스파카나폴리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여행 전 검색을 하면서 스파카 나폴리라는 곳이 무척 흥미롭게 느껴졌는데 도대체 어느 위치에 있다는 건지 정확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한 달간의 일정을 계획하던 중이라 이것저것 챙길 것이 많아서 다시 상세히 검색할 시간을 갖지 못한 채 나폴리에 도착했는데 스파카는 쭉 뻗은 직선 길이라는 특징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숙소에 체크인하는데 직원이 나폴리 지도와 함께 대충 갈 곳을 알려주는데 형광펜으로 쭉 직선을 긋길래 스파카? 하고 물었더니 맞다고 하더군요. 아, 스파카는 역시 꼭 가봐야 하는 곳이구나 하면서 대충 방에 짐을 풀고 스파카 나폴리를 찾아 길을 나섰습니다. 스파카 나폴리로 향하는 길을 걸으며 전 단박에 알아차렸습니다. 나폴리는 제 취향의 도시란 것을요. 지저분하고 혼잡하고 무질서하고 신호등 같은 건 지켜야 할 법규가 아니라 그저 도로에 하나쯤 있는 데코레이션 정도로 취급하며 아무도 신호등의 불빛을 따르지 않는다는 나폴리가 제 눈에는 어쩐 일인지 멋스러워 보였습니다. 물론 경제적 형편이 좋지 못한 도시가 풍기는 어두운 그림자로 인해 불안함은 항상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지만 대신 뭔가 위로처럼 따뜻하게 흐르는 공기와 사람들이 있어서 발걸음은 한결 가벼웠습니다. 스파카 나폴리를 그저 빈민가처럼 낡고 어수선하고 또 너저분한 상점들이 즐비한 거리로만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시끄럽던 소음이 한순간에 리듬감 있는 음악으로 느껴지고 무질서하고 너저분했던 공간이 마치 현대미술처럼 이해할 수는 없어도 뭔가 심오한 의미로 치장을 한 듯 느껴지고 가난과 위험이 동일어인 줄 알았던 나의 어리석음을 벗겨버리듯 지역 주민들의 정겨운 인사와 수다가 좁은 골목에 가득 번지면 혼자 걷던 저는 잠시 외로움도 두려움도 잊어버리고 들뜬 마음으로 흥분도 하고 감동도 받으며 왜 내가 나폴리를 그리고 스파카 나폴리를 꼭 방문하고 싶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스파카 나폴리는 나폴리 구시가지를 관통하는 곧게 뻗은 길인데 시가지를 둘로 나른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기원전 육 세기경 그리스인들이 현재의 나폴리 위치에 식민지 도시국가인 네아폴리스를 설립하면서 도심부에 도로를 건설했습니다. 동서로 흐르는 폭 육 미터가량의 세 개의 주요 도로와 그 주요 도로들을 수직으로 연결해주는 작은 도로들을 건설함으로써 격자 모양으로 도로가 구축되었고 도심 지역은 사각형 블락으로 구획되었습니다.
그 후 고대 로마와 중세, 르네상스를 거치며 건물이 새로 건축되거나 개축되기도 하고 도로 길이가 확장되는 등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현재 가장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것은 스파카 나폴리로서 도로의 시작부터 마지막 지점까지 완벽한 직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파카 나폴리는 나폴리에서 가장 오래된 주거지역으로 현재는 서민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볼 수 있어서 흥미롭고 중세에서 십구 세기에 걸쳐 세워진 성당과 수도원 그리고 귀족들이 기거했던 궁전이 남아있으며 고고학적 유적지와 박물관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재미있었거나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